정말 애매한거 같아. 벽 치는 것 같은데 따로 밥이나 커피 먹으면 그렇지도 않단 말이지. 확인하는 방법 없나? 사귀자고 해. 이건 이제 오바고, 따로 밥이나 커피 먹었다. 그러니까 1대1로 밥이나 커피 먹었을 때의 분위기가 진짜 분위기다. 제가 늘 말씀드리죠. 벽 치는 거, 사람들이 있는 장소에서 벽 치는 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. 1대1로 밥이나 커피 먹었을 때 나오는 분위기가 진짜 분위기다. 거기서 이제 사귀는 분위기가 나온다? 그러면 사귀는 거죠. 근데 1대1로 커피 먹었으면 이제 사실은 고백을 할 때가 온 거예요. 보다 1대1로 밥이나 커피를 마시게 되면 여기서 안 하고 질질 끈다? 그럼 바로 그냥 매력 급감. 다시 말씀드릴게요. 1대1로 밥이나 커피를 마시게 되면 이제 연애를 해야 되는 단계로 이제 접어드는 거고, 고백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고백 타이밍을 놓치면은 매력이 급감하게 되는데, 어지간하면 썸이라는 게 연애의 전 단계니까 1대1로 밥이나 커피 마시게 되면 고백을 어지간하면 빠르게 하시기 바랍니다.